치지 말게.
칠십이 조 사망 디행 사연. 미확인된 강화 시술로 중지를 위협했으니 죽을 때까지 쳐맞아야 할 것.
내가 시범을 보이지. 이 스며들 듯한 비에 우산이 새지나 않나 모르겠소.
좋아, 이번에는 제대로 들어갔군.
이 스며들 듯한 비에 우산이 새지나 않나 모르겠소.
나 참, 주먹질만 한다고 능사가 아니야. 발길질도 섞어야지. 하, 웃기는 자식. 끝나고 나서 고래구이 파티를 열어주겠다고 하니 의욕이 좀 났나?
내가 시범을 보이지. 이 스며들 듯한 비에 우산이 새지나 않나 모르겠소.
그래, 딱 반쯤 죽여버려. 십삼 조 이 항에 맞추려면 그게 제격이지. <laughs> 방금의 공격, 혹신 그 자체였다.
퍼레이드의 끝이 어딨겠어.
내가 시범을 보이지. 이 스며들 듯한 비에 우산이 새지나 않나 모르겠소. 이 스며들 듯한 비에 우산이 새지나 않나 모르겠소.
하하, 그래, 이 정도 이벤트는 보여줘야지. 메인 이벤트 한번 요란하게.
피를 머금을 시간.
전부 집합해서 저것부터 처리해.
내가 시범을 보이지. 이 스며들 듯한 비에 우산이 새지나 않나 모르겠소. 음, 제법 지쳤나 보오.
칠십이 조 삼 항 D행 사연.
아름다운 가시.
미확인된 강화 실수로 중지를 위협했으니 죽을 때까지 참아줘야 할 거다.
내가 시범을 보이지. 기름도 나오지 않는 놈이구려. 해냈어! 이제 이 배를 쉽게 넘볼 해적도 고래도 몇 없을 테지. 흠흠, 흡족하군.